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우-, 부산을 왔습니다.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준비해가지고 한 두 시간 반에 걸쳐서 부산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케이티엑스 타고 정말 편하게 왔고, 부산에 온 이유는 사실 먹으러 왔습니다. 예, 제가 최근에 일본을 가가지고 맛있는 거 이제 많이 먹고 왔는데, 사실 한국에도 맛있는 거 정말 많잖아요. 특히 이제 부산에 이제 막 맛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부산 여행은 아, 컨셉이 먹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바람 엄청 많이 부네. 제가 부산에 이제 아는 지인도 없고, 뭐 로컬 식당 뭐 맛집 아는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시장으로 좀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그 근처에 부평 깡통시장이라고 있더라고요. 아, 저도 얘기만 듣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일단 시장 음식, 예, 부산 먹거리 좀 먼저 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배고파요. 음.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걸어서 한 오 분 거리더라고요. 아, 벌써부터 저기 씨앗호떡 보인다. 씨앗호떡. 자, 부평 깡통시장 왔습니다. 어, 여기 처음 와봐요. 아, 배고픈데? 아, 맛있겠다. 납작만두 맛있겠다. 어우, 어디 가야 되지? 사람 많은 데로 갈게요. 어, 여기 사람 많다. 여기 갈까? 뭐 있지? 아, 있어요? 아, 배고프다. 여기 사람 많네요. 안에서 먹어도 돼요? 비빔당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은 첫 번째 메뉴 비빔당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요? 비빔당면 처음 먹어봐. 과연. 음, 당면이 그냥 입에서 녹는데요?
음, 당면 너무 부드럽고 양념장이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식감이 야채랑 같이 씹히니까 오, 맛있어요. 대만에서 먹었던 족발국수 그 맛이랑 좀 비슷해요. 그 미쉐린 맛집. 이거 미쉐린 가야겠는데? 비빔당면? 음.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혹시나 비빔당면 안 드셔보신 분 있으시면 꼭 드셔보세요. 아, 근데 또 면을 먹었네. 이름을 바꿔야 될까 봐요. <laughs> 장면석으로. 아, 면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미치겠네. 물떡 하나 먹어봐도 돼요? 얼마예요? 하나에 천 원? 물떡 저거 한번 먹어볼까? 일단 하나 먼저 주실래요? 밥 먹고 와가지고. 물떡 처음 먹어봐요. 어, 감사합니다. 오, 이거 소스도 주시네? 부산 또 물떡 유명하잖아요. 음, 떡이 엄청 쫄깃하구나. 가래떡이 원래 이렇게 쫄깃하고 부드러웠나? 식감도 좋고 입에서도 잘 씹혀요. 음. 이런 거 진짜 간식으로 먹기 제격인 것 같습니다. 아, 많이 파세요. 예. 물떡 하나 먹었어. <laughs> 좀 죄송하긴 한데, 아, 배불러가지고. 아, 이제 배 좀 찾고 시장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 음, 생선. 이제 깡통시장 구경 웬만큼 하고 왔습니다. 이제 여기 벗어나서, 어, 제가 오늘 광안리를 가려고 합니다. 네, 광안리를 가려면은 여기서 어, 서면역을 거쳐가지고 갈아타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서면을 가면은 제가 거기 진짜 좋아하는 국밥집이 있어요. 음, 벌써부터 어, 군침이 도네요. 음.
그래서 일단 가가지고 국밥을 먹고, 예, 저도 한 번밖에 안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부산 오면 꼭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서면 들리는 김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 먹고 이제 광안리로 이동을 해보는, 네, 그런 코스를 지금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면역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포항돼지국밥이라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집이에요.
오세요.
한 명.
네. 삼촌 가방 절로 놓고 여기 앉으세요.
네.
네. 뭐 여기 앉을까?
아, 아 여기 앉을게요.
어, 뭐 우리 삼촌 편한데?
네.
뭐 줄까?
뭐, 뭐, 돼지국밥 하나 주세요.
이십삼 번 한 그릇.
아, 어, 어, 나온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뭐예요? 앉자마자 나오는데? 아, 진짜 잘하신다, 이거. 국밥 진짜 잘하셔, 여기. 아, 여기 면을 따로 주시거든요? 딱 면을 담가가지고. 음, 너무 맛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집 앞에 있으면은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먹었을 것 같아요, 이거. 와, 와, 국밥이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지? 부추를 그냥 국물에 넣어서 고기랑, 고기 양도 많아. 일단 오늘 벌써 두 끼째 먹어가지고 좀 소화 좀 시킬 겸 좀 걸으면서 여기 서면 조금 구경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뭘까요? 코노? 야, 자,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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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배불러가지고 소화 좀 시키고 광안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우, 홍코노 하고 오니까 배가 좀 꺼지네요. 어, 소화가 좀 됐어. 광안리로 이동하겠습니다. 바다 좀 보고 싶다, 바다. 아, 광안리 도착했습니다. 요즘에는 뭐 부산 어디가 핫할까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부산 갈 때. 이번에는 광안리로 왔지만 다음에 또 부산 오면 또 갈 수도 있으니까. 야, 광안리 해수욕장 좋다. 아, 그래도 왔는데 바다 좀 가까이서 좀 보고 와 가야죠. 야, 좋다. 부산 좋다. 광안리 좋다. 저기 딱 광안대교랑 쫙 이렇게 같이 보이면서, 아이, 비둘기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광안리 해수욕장 꽤 넓네요. 여기, 와, 여기부터 저 끝까지 있어. 와, 여기 핫하네. 아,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 좋네요. 아, 여기 좀 앉아있자. 아, 국내 여행도 이렇게 자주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여기네. 어우, 깔끔한데요? 음, 제가 지금 트윈으로 예약했거든요. 한 사람이 더 올 거라서 제가 트윈으로 예약했습니다. 아유, 아, 너무 편해. 피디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까 그 제가 누구 섭외했다 했잖아요. 그분이 이제 저 이제 강화도 촬영해준 피디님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오늘 좀 양손 편안하게 네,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못 본 사이에 얼굴 헬스를 얼굴로 하셨어요?
일단은 네. 네? <laughs> 뭐라, 뭐라고요?
헬스 얼굴로 하셨냐고요?
헬스요? 물차 횟집? 네, 여기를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 여기 밖에 앉아서 아, 좋잖아.
자, 가성비 뭐 국내
의자가 좀 낫다.
불편해? 아니면 뭐 저 책상 갈래?
아니, 너, 넌 안 불편해? 다리 길잖아.
아, 다리 길어. 조, 조금 불편하긴 하다. 걸치잖아.
우리는 바닷가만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바닷가를 좋아하긴 해. 나 산보다 바다야.
뭐라고요?
사- 전 산보다 바다입니다.
산보다 바다.
예. 뭐, 뭐 조개탕입니다.
이거
조개탕 안에 홍가리비랑 홍합
<laughs> 홍가리비랑
<laughs> 홍합이랑 어 이거 뭐야, 숙주인가? 올라가 있네. 이거 봐봐, 안에. 야, 이건 딱 봐도 시원하다.
여기도 빨갛네요.
네?
여기도 빨개요.
뭐가 빨개요?
<laughs> 자, 멍게 먹방.
멍게입니다. 멍게. 멍게. 멍게는 알지? 초고추장 찍는 거.
아, 그래요?
이게 싱싱하면은 진짜 맛있거든. 하나도 안 비리고.
<laughs> 맛있어?
안 비려.
오케이, 오케이.
아, 고등어. 통통하구만. 내 얼굴 볼살처럼. 자, 야, 근데 때깔이 뭔가 다르다. 피디님 볼래요?
아, 아.
자, 계란찜입니다. 야, 이거 꼬슬꼬슬하다 진짜.
포슬포슬해. 멘트 내가 알려줘야지.
아, 저기요. <laughs>
<laughs>
음, 계란이 입에서 요동친다.
살려달라 그래요?
음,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이게 다섯 가지 나옵니다. 이제 광어, 우럭, 이게 밀치 같거든요. 요거, 요거. 그다음에 요거는 뭐 농어 같아. 농어. 농어를 내가 안 먹어봤나? 나 처음 보는 거 같냐 왜? 살짝 이거 그냥 먹어볼까? 아무것도 안 찍고. 오, 식감 미쳤다. 음, 여기가 확실히 부산이 회가 신선하다. 진짜로. 음.
아, 예, 부산, 부산 고기들인가요?
아, 그럼요.
어.
음, 신선하다 진짜로.
일단은 뭐 이렇게 오늘 저녁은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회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laughs> 아니 너무 맛있게 먹었고, 뭐 내일 아침에 뭐 국밥 먹자면서요. 저 국밥 먹고 왔는데
그래요? 그럼 추천해 주시면 되죠.
뭐 내일 또 국밥도 먹으면 되고, 일단은 오늘은 일단 이거 먹고 일단 가시죠. 오버, 오버하지 마.
이거 왜 사시는 거예요? <laughs> 어! 왜 그러세요?
아, 뭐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아이고. 혹시 몇 걸음 걸으셨는데요?
오늘 이만 보 걸었습니다.
이만 보, 와.
부산 와가지고 이만 보 걸었는데 원래 물집 안 잡혔는데 지금 물집 잡혀가지고 밴드.
특수, 특수부대 나오셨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근데 이만 보가 앞에 장사 없네요. 일단은 아 들어가시죠. 아니다, 내 지금 못 걸을 것 같아. 아니 들어가서 이거 아우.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진짜로. 아, 진짜 아파.
부상투혼이었죠, 어제.
아, 어제 아 터져가지고 결국 터졌어. 이거 라멘집 맛있는 데 있는데. <laughs> 안 통해?
먹어.
뭐 밥 먹고 싶다며.
아니야, 상관없어. 라면 먹, 라면도 괜찮을 듯.
희야, 날 좀 바라봐.
그거잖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행동 유인 그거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자, 오늘 점심은 라멘입니다. 어?
하는 게 먹고 먹는 거밖에 없나요?
아, 먹, 먹방 여행이에요, 이번. 이거 이번 여행. 아, 아니.
되냐?
지금 눌렀어. <laughs> 메뉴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황피디님? <laughs> 메뉴를 왜 두 개 시켜?
이렇게 멀리 부산까지 왔는데 <laughs> 먹기만 해가지고 저 이제 부산 여행 끝나면 살 좀 빼려고요. 지금 제가 거울 보고도 놀라거든요. 지금 살이 너무 쪄가지고 이렇게 부산 여행 마무리하고 올라와서 좀 운동도 하고 살도 빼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음 여행지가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